what the other guys even thinking and this is a whole new e x p e r i 높게만 떠올랐습니다. 오른쪽 김혜성의 손에 들고 있습니다. 이어수 김혜성 선수가 잡아왔습니다. <laughs> <laughs> 김혜성입니다. <laughs> 때렸습니다 땅볼 타고 옵니다. 느리게 굴러가는데요. 3루수 끊고 1루에 <laughs> 빠르긴 빠르네요. 들어 삼루 이로. 본인이 직접 밝혔듯이 계약 조건은 에인절스가 훨씬 좋았어요. 그렇습니다. 네, 어, 네. 어, 김혜성 선수가 네. 이번엔딱보 수비를 보여줍니다. 네, 뭐 이루 수비에 대해서는 아마 걱정하시는 분. 초구 볼입니다. 자 바깥쪽. 오, 오. 이번에 스트라이크홀. 이사 주자 일로. 다시 바깥쪽볼이에요 떨어져서 골라냅니다 습니다 볼렛 다 습니다 습니폼 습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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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다